저는 이제 민주당 지지자분들이 그러니까 이건 좀 너무 심하다 생각하는 게, 지난번에 윤호중 뭐 의원이 김건희 여사 만나서 해맑게 웃었지 않습니까? 사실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걸 웃었다고 해서 그 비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안 좋은 거고요.
아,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악수를 악수를 한번 했다고 왜 악수하냐라는 비판이 나올까 봐 저렇게 쫄아갖고 저렇게 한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지나친 비판을 하니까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좀 그냥 사람끼리 뭐, 뭐 싸우다가도 가끔 이렇게 친하게 악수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 아,
뭐 일본이랑 축구한다. 그럴 때 만나서 악수할 수 있는 건데 이걸 너무 지나치게 좀 뭐 하나하나 물고 늘어지면 문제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런 이제 당이나 아니면 당원들의 분위기 때문에 예, 의원들이 지레, 지레 겁을 먹고 어, 그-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좀 뭐, 뭐 되게 웃기는 얘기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어, 이런 해프닝이 벌어지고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이천십칠 년에 이재명 의원하고 이제 사진을 찍은 적이 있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저를 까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뭐 그거 죄송합니다.
음.
그거는. <laughs>
<laughs> 아니, 그 뭐, 뭔가 좀 항변을 하실 줄 알았더니 사과를 하시네요.
아닙니다. 그건 정말 명백한 잘못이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처음에 이렇게 말했어요. 그 사진 이제 한 사람한테 이걸 이걸 나만 갖고 있는데 이걸 누가 유출했냐 그랬더니 어, 성남시 홈페이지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부끄러웠어요.
아,
그래서 안 사진을 찍지 말, 찍을 때 조심하자 생각을 했.
아니 근데 제가 이 자리 빌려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안 좋아하실지 몰라도요.
네. 네.
정치인들이 국회에서는 열심히 싸우다가 뒤에서는 형님 동생하고 밥도 먹고 술도 한잔하는 거 나쁘게 생각하시잖아요. 아니에요. 그게 정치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요. 그럼요.
아무리 우리가 의견이 다르고 치열하게 싸워도 음. 사적으로 만날 때는 마음 터놓고 만나서 이 이야기도 저 이야기도 해야 이 서로의 차이점이 조금씩 좁혀지면서 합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민주당의 개딸들이나 강성 지지자들이 김건희 여사와 웃으면서 대화했다고 윤호중 비대위원장을 막 비판했잖아요.
음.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어떤 강성 팬덤의 성향입니다.
그럼요.
음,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 국민의힘 의원들이 여러분 마음에 안 드시겠지만 이재명 대표와 사석에서 밥을 먹거나 웃으면서 악수하는 사진이 나와도 그 의원 욕하면 안 돼요.
그럼요. 네.
공적으로 이재명 편을 들어주면 욕해도 되지만 그게 아니라 어쨌든 대화하고 타협하고 서로 많이 소통하는 건 정치인에게 필수 덕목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힘이나 뭐 보수진영 지지자들은, 저는 지금 국민의힘 당원이니까 우리 국민의힘이라 할게요.
음, 음, 음,
민주당의 개딸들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음.
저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 진짜.
야, 장예찬 평론가 오늘 아주, 예, 오래간만에 아주 저 옳은 말 하네요.
아니, 좀 늘 옳은 말씀 하시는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어제
근데 내가 아까 얘기할 때는 그런 말씀 안 하셨다가 왜 그렇게 차별을 하세요?
그건 팩트라서.
제, 제 요새 마음이 장예찬
우리는 팩트에 민감하거든요.
네.
평론가님한테 기울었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생각 하잖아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싸우다가 뒤에서는 웃고 그러면은 이게 다 쇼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렇지 않아요. 네.